세 번째 머리, 머리 반 나눠줄게요. 밑에 머리도 반 나눠서 그대로 위로 올려서 X자로 만들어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위아래로 벌려서 머리 최대한 느슨하지 않게 잡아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끈 사이에 머리 살짝 접는다는 느낌으로 접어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밑에 번의 크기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남은 머리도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밑에서 잡아서 그대로 위로 빼주시면 돼요. 머리 벌려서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시면 돼요. 숨겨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머리 조금씩 빼서 맨 위쪽 부분 벌려서 물론 생략하셔도 되고요. 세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